우리는 누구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동료, 이웃까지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가죠. 사랑과 배려 속에서 관계를 맺는 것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하지만 가끔은 지나치게 가까운 관계나 감정적으로 얽힌 상황이 오히려 우리를 지치게 하거나 하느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건강한 거리감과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라고 가르칩니다. 모든 것을 분별하여 좋은 것은 간직하고 악한 것은 무엇이든 멀리하십시오. 테살로니카 신자들에게 보낸 첫째 서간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선과 악을 구분하는 데 그치지 않고 무엇이 하느님 안에서 나에게 유익한지를 분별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이 분별이 필요합니다. 너무 가까워진 관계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거나 하느님이 거하실 자리를 가로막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관계에서 힘들어질 때 성경 속 마르타와 마리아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그들이 길을 가다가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그러자 마르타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들였다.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게 내버려 두는데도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대답하셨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루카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마르타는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 분주히 움직였지만 그 과정에서 오히려 마음의 평화를 잃었습니다. 반면 마리아는 예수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는 데 집중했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선택을 칭찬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중심을 하느님께 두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람들과 너무 가까워져서 걱정, 불안, 판단 같은 감정에 휩싸일 때 정작 내 안에 하느님 자리는 비워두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느님께 집중하기 위해서는 적정한 거리와 균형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 마음속에 하느님이 머무르실 공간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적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하느님을 모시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열쇠는 분별의 영입니다. 분별의 영은 성령의 은사로 우리의 삶을 조화롭게 이끌어주는 지혜입니다. 하느님은 무질서의 하느님이 아니라 평화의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코린토 신자들에게 보낸 첫째 서간 십사 장 삼십삼 절에 나옵니다. 혼란스럽고 복잡한 마음에서는 하느님의 음성을 듣기가 어렵습니다. 하느님께 분별의 영을 구하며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관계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매일의 기도 속에서 이렇게 구해보세요. 주님, 제 마음 안에 평화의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분별의 영을 허락하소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 사랑을 잃지 않되 제 안에 당신의 자리를 비워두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마음의 독립은 하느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상과의 관계에서 자유로워지게 하고 하느님 안에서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해줍니다. 자유로운 마음은 이웃을 더욱 깊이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줍니다. 하느님 안에서 나 자신을 채우고 그 충만함으로 사람들을 사랑할 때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빛나게 됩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마음의 자리를 남겨두는 것은 단순히 신앙적인 행위가 아니라 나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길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하느님께 두고 관계에서도 분별의 지혜를 발휘한다면 우리는 하느님 그리고 사람들과 더 깊은 사랑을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